아, 네, 회원님 안녕히 가세요. 아이씨, 또? 또 문 열지 말라고? 아, 어쩌라는 거야 도대체. 운동도 못하잖아. 에이, 몰라. 그냥 먹고 놀아. 뭐 운동이요. 방법이 없어, 방법이. 아으, 아 몰라. 그냥 맛있게 먹는 거지 뭐. 이거라도 먹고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무슨 다이어트야. 그냥 먹어. 그냥 먹으라고. 집에서 홈트레이닝도 하지 마. 뭐하러 운동해? 살쪄 살쪄. 다 먹어, 다 먹어. 이거 맛있다면서요. 푸라닭에서 나온 투움바 치킨이라고 합니다. 닭가슴살을 좀 배신하겠어요 오늘은. 아우, 그냥 닭가슴살 다 삶아놨는데 그냥 안 먹고 이거 먹을게요. 여러분들 이거 뭐 드세요. 아니야, 다음에 빼면 되지. 그 이해 안 나요? 먹는 거야. 투움바치킨 맛있네요. 딱 내 스타일이네. 닭가슴살이 엄청 부드러워요. 트레이너들은 이런 거 못 먹는다고 생각하는데 엄청 좋아합니다. 다 먹고 살아요. 평소에 안 먹어서 먹어. 그냥 이렇게 먹어야 돼. 언제 먹어 일단이면. 응? 이 투움바 크림. 그래요. 미쳤어요. 트레이너가 좀 치킨 먹으면 안 됩니까? 먹을 수도 있지. 네. 강추. 완전 맛있어. 개 맛있어요. 오, 양념 봐. 우와, 양념 봐. 양념. 우와, 꾸덕꾸덕. 어허. 와, 양념이 우와. 야, 이게 뭐야 이거는?
아, 여러분들 먹고 자요. 먹고 자요. 배부르면 먹고 자는 거예요. 자전거 타지 마. 먹고 자는 거야. 트레이닝 영상 보지 마. 먹고 자는 거야 바로 원래. 그지? <laughs>